조금 느긋한 자세로 행동할 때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어요. 성공이나 실패와는 무관한 하루이니 절대 무리수를 두지 마세요. 가족 혹은 사랑하는 사람과 시간을 보내기에는 최상의 날이에요. 조금 느긋한 자세로 행동할 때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어요. 성공이나 실패와는 무관한 하루이니 절대 무리수를 두지 마세요. 가족 혹은 사랑하는 사람과 시간을 보내기에는 최상의 날이에요.